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총사 시리즈 액체괴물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얘가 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건 제 친구가 준 통인데 여기 친구들 액괴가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첫 번째는 바로 저예요. 저 먼저 일단 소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얘는 전데요. 그 제가 마블링 안 생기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생겨가지고 딱 풀 넣으면 원래 생기는 건가요? 제가 안 뭉쳐가지고 딱풀을 좀 넣었더니 딱풀 넣으니까 마블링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아, 친구들 거는 마블링 못 넣어줬는데. 뜻은 얘는 너무 제, 제, 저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말하긴 좀 그래도. 그 달콤초코님 액체괴물은 원래 갈색깔이었는데 제가 거기다가 흰색깔 아이클레이를 좀 넣어서 살구 색깔 같은 색깔이 되었지만 그래도 느낌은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저는 되게 느낌이 탱글한 것 같아요. 랩과 바풍이 잘 되고요. 그 다음은 그 다음에 제가 젤로 사랑하는 <laughs> 어, 달콤초코님 액체괴물입니다. 이게 달콤초코님인데 원래 토, 양을 더 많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달콤초코님은 이 층이에요. 여기 느낌이 약간 달라요. 여기는 약간 더 뻣뻣한 것 같고 더 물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섞어서 만져보면은 느낌이 좋아요. 어, 실제로는 더 갈, 더 핑크 색깔 같은데 어, 왜 이런 색깔. 근데, 근데 느낌은 좋아요. 되게 퐁당퐁당하고 랩도 잘 되고 바풍도 잘 되고요. 생명력도 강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어, 짜잔, 러브희망님 액괴인데 러브희망님은 어 근데 여러분들 저는 근데 누구 좋아하고 누구 싫어하고 이러는 마음은 없어요. 그 왜 달콤초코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달콤초코님이라고 했냐면은 제가 달콤초코님이랑 같은 유치원을 다녀서 어렸을 때부터 같이 다녀서 달콤초코님을 더 먼저 알게 되어서 달콤초코님이 더 좋다고 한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러브희망님만 느낌이 좋아요. 왜 빨강 색깔이냐면 러브희망님 싫어서 이런 게 아니고 러브희망, 러브 하면은 왠지 빨강 색깔이 제, 저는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빨강 색깔로 해봤는데 얘는, 이 액괴는 약간 푸딩 젤게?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젤리 괴물 그냥 같아요. 근데 화면, 화면으로는 엄청 빨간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빨갛지 않은데 어쨌든 정말 좋은 액괴예요. 그 다음에 만들기는 다음에 공개하도록 할게요. 저도 까먹어서. 그 다음에는 이거 상쾌한 포도님 액괴인데요. 상쾌한 포도님은 상쾌한 포도님도 이 층인데 이게 분리가 안 된 거예요. 아직. 네, 여기 밑에 근데 더 있어요. 액체. 상쾌한 다 이게 너무 액괴가 양이 많아서 이게 너무 많이 흐르는 것 같아요. 상쾌한 포도님은 약간 퐁당함, 퐁당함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액, 있는 분 액괴들은 거의 다 붕사를 넣어서 만든 액괴예요. 오, 느낌 짱 좋아요. 이분은 근데 약간 이게 너무 약간의 딱딱함? <laughs> 네, 약간의 딱딱함이 있어서 음, 네, 그다지 좋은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좋긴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부사랑님 액체 괴물 다 좋아하는데 부사랑님 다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달콤초코님을 더 좋아하는 거지? 부사랑님도 이러는 거 알고 계세요. 네, 제가 달콤초코님이랑 유치원 같이 다녔던 거. 이렇게 섞여도 괜찮으니까 친구 시리즈 이렇게 섞기 하도록 할 거예요, 오늘. <laughs> 친구 시리즈 액괴를 섞기도 할 거고 만지기도 할 거예요. 부사랑님은 이게 약 제가 수제 액괴로 만든 액괴여서 좀 손에 좀 묻는데 그래도 투명이어서 좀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유리 같아요. 그럼 이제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부사랑님은 일단 여기 있고 어, 러브희망님 먼저 섞어보도록 할게요. 러브희망님 거 먼저. 이렇게 두 개 섞으면 빨간 색깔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 상쾌한 포도님, 그리고 제가 저랑 유치원 같이 다녔던 이분 달콤초코님, 바로 저입니다. 오총사 시리즈 액괴 중에 저를 한번 섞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되게 이게 구데타마 있잖아요. 네, 구데타마 액괴 거기 보면은 섞기랑 속에 있는데 그거, 그거 섞은 액괴예요.
네, 넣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정말. 제가 원래 안 섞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섞어보려고요. 와, 근데 좀 손에 지금 많이 묻는데, 우와, 색깔 완전 예쁘다. 여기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여기 완전 예뻐요. 거의 다 약간 핑크, 빨강, 보라, 노랑 그런 색깔이 들어가서 그런지 투명. 핑크는 안, 핑크 누구냐면은 그 달콤초코님 핑크 색깔로 보여요, 네. 이거 그냥 달콤초코님 원래 색깔인데? <laughs> 아, 근데 느낌 짱 좋아. 왠지 마이쮸 같은 액체괴물. 오. 헤헤, 까르, 에헴. 아, 너무나 좋은 것. 제가 아파서 학교를 못 가는 중이어가지고, 네. 왜냐면은 제가 그 뭐랄까, 그 눈, 눈? 음, 네. 눈에 그 무슨 눈병? 네, 눈병. 눈병이 걸렸는데 그게 전염성이 있대요. 옮는 거여서 학교를 안 가고 있어요. 아, 저, 처음엔 좋았는데 하루 지나니까 막 집에 혼자 있으니까 무섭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아, 괜히 내가 왜 눈병을 걸렸을까 이런 생각도 좀 나고 그랬어요. 이렇게 오늘은 친구들 오총사 시리즈 액괴 소개랑 섞기였습니다. 안녕. 구독 많이 해주세요.